안녕하세요. 해뜬TV입니다. 오늘은 지하철 2호선의 지선인 신정네거리역과 2분 거리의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정뉴타운 중 대장인 래미안목동아델리체 아파트에 나와봤습니다. 위치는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 1326번지 1원이며 2021년 1월 준공된 2년차 아파트로서 23개 동에 1497세대로 신정뉴타운 내 대단지 재개발로 구성된 단지이며 최고층수는 27층, 주차 대수는 세대당 1.3대이고 열병합, 지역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지의 특징은 2호선 지선이긴 하지만 까치산에서 5호선으로 환승, 그리고 신도림에서 1호선과 2호선으로 환승하는 등 교통적으로 주는 입지는 충분히 우수한 환경이며 주변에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지들이 아파트로 거듭날 경우 주변 환경은 지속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다분히 있어 주거 환경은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보이며 최고의 입지 환경을 자랑하는 래미안목동아델리체입니다. 무엇보다 래미안은 역시 래미안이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외관이 고급스러웠으며 철제 난간 없는 외관의 모습과 그레이와 진 고동색의 차분한 색감의 조화는 조경과 너무나도 잘 어우러져 있어 우아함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단지의 또 다른 특색은 전체 동은 아니지만 많은 동에서 저층부가 테라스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밋밋한 구조의 일자형 아파트보다 외관적 미적 요소가 풍부해지는 느낌이며 무엇보다도 요즘 저런 테라스형 아파트 수요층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입니다. 저층부 테라스형 세대 너무나도 탐나고 부러웠으며 특히 동관 배치가 동과의 간섭을 위해 입체적으로 잘 해둔 모습이 보기 좋았으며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 도서관, 헬스장, 골프장 등 주민들이 이용하기에 너무나도 편하고 좋아 보였습니다. 문주에서 느꼈던 사선형 대리석 같은 색감이나 재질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은 분위기였으며 상가에도 동일하게 적용돼 있어 통일감과 전반적으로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었고 상가만 본다면 마치 외국에 와 있다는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이국적인 풍경인 디자인이 센스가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학구는 도보 5분 거리에 남명초와 신남중이 위치해 있으며 주변 호재로는 근처에 빌라나 다세대 주택들이 재건축을 진행 중이라서 주변이 모두 개발돼 신축으로 들어선다면 신정네거리 일대는 상전벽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며 그 중심에 래미안목동아델리체가 있습니다. 내부 면적은 25평, 33평, 46평, 테라스형, 그리고 임대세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 33평형이 전체의 절반 이상인 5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세는 12억 5천에서 23억까지 형성돼 있지만 아직 만 2년이 도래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거래 관련 모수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며 네이버 부동산 호가 기준으로 25평형은 12억 5천에서 14억, 33평형은 16억에서 17억까지 형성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정 뉴타운의 진정한 대장인 래미안목동아델리체 아파트에서의 임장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